감사패라 합니다.
아, 이거 금이요?
예, 예.
야, 대체 이거, 이거 금이 뭐라고 해줬어요?
색깔 있는 게 다 금이에요.
아, 아들이 해줬는 것 같네, 금, 금을.
예, 한번 읽어봐 줘.
여기 골드 골드 구십구 점 구 퍼센트.
아, 이거 금사패, 금사패. 야,
이거 이거 한번 읽어봐, 엄마.
한번 한번 읽어봐.
네가 읽어줘야지, 엄마.
아니,
안 보이잖아요. 지금 아빠가 찍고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세요, 자기가.
아니, 자네가 읽어봐야지.
아니 그냥 눈으로 읽어보라고.
뭐라고, 어, 뭐라고, 써- 뭐라고 써졌는가?
안 보여, 나 글씨가. 글씨가 안 보인다고요.
내가 읽어줄까?
음, 그래.
감사패.
좀 보인갑다.
사랑하는 우리 아버지 어머니 가장으로서 누구보다 성실하게 헌신하신 아버지의 지난 세월을 존경합니다. 자, 무한한 사랑과 지혜로 가정을 돌봐주신 어머니의 희생에 마음 깊이 감사드립니다. 그동안 고생하신 노고와 헌신에 보답하고자 이 감사패를 드립니다. 언제나 부모님께 효도 잘 효도하며 살겠습니다. 뜻깊은 환갑을 축하하며 고맙습니다. 그리고 사랑합니다. 항상 건강하세요. 온영, 성령, 세나, 하율 드림. 이야, 자, 받아보세요. 아, 어, 어, 금사표 어째 소감 한 말씀하시오. 기쁘요, 안 기쁘요?
많이 기뻐요.
아, 그래.
근데 이거 칠순도 아니고 한갑에는 <laughs> 이제 시작이라 하는데 너무 요 크게 선물을 해준 것 같아서 우리 두 아들, 며느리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예. 이야,
어쨌든 더 열심히 살아보겠습니다. 건강하게.
어휴.
<laughs>